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은 끝났다. 다른 말로 하면 이천이십오 년 나스닥은 끝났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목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의도가 밝혀졌다. 취임 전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예상과 다르게 관세는 협상 카드용이 아니라 무조건 적용시켜서 소득세를 대체하고 실제 천구백십 년대처럼 정부 지출을 줄이고 관세로 세수를 충당하고자 하는 의도가 밝혀졌다. 관세를 적용시키면 백 퍼센트 무역, 무역량이 감소하고 백 퍼센트 디플레이션이 찾아온다. 몸에 피가 안 돌아서 건강이 악화되는 것과 같다. 지금 일월 말의 물가 상승은 늘 연도가 바뀌면 올리는 보험료나 집세 인상에 의한 일시적 현상일 뿐이지 소비 심리에 영향을 받는 안 사도 되는 물건 가격의 상승이 아니다. 연준 데이터를 직접 분석 안 하니 스태그란 개소리나 해대는 것이다. 삼월 사일부터 멕시코, 캐나다에 적용을 하니 사월 데이터쯤엔 물가가 아래로 바뀐 데이터가 드러날 것이다. 이걸 이미 눈치챈 펀드들은 다른 투자처 찾아서 이미 중국 항셍과 한국 코스피 인플레이션이 다시 태동하는 일본 니케이를 올리고 있는 것이다. 더 이상 확률은 의미, 의미 없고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다. 이미 물린애들의 최선의 선택지는 손절하거나 추매를 지금 하지 말고 매우 나중에 하는 것이다. 안 물린 애들은 미장에 남아있고 싶다면 채권 이티에프 말고는 없다. 장기채 금리는 머스크가 정부 지출을 도지로 줄여서 발행량이 줄어들고 디플레이션에 의해 반드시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게 트럼프가 원하는 거다. 아니면 다른 시장을 향해 떠나야 된다. 지수 적립식 투자에 있던 건 이천이십오 년엔 아무 의미 없다. 돈을 더 잃고 싶지 않다면 이 글을 기억하는 게 좋, 좋을 거다. 뭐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댓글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대로 되면 좋으려만 나도 지금 물린 거 추매 절대 안 하고 냅두고 새로 계좌 파서 금이나 살 거다. 트럼프 머스크 씨새끼들. 오늘 추매함. 자, 뭐 이분 말이 맞, 맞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뭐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좀 보면은 더 이상 확률은 의미 없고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다. 지금 이월 달이죠. 이월 말. 이제 삼월이 시작되는데 이미 물린애들의 선, 최선의 선택지는 손절하거나 추매를 지금 하지 말고 매우 나중에 하는 것이다.
이 하락, 하락세가 어디까지 가는지 보고 그 다음에 뭐 주식을 사든, 그러니까 정말 저 밑에서 사라는 얘기잖아요. 정말 저 밑에서, 정말 저 밑에가 언제 올지 모르겠죠. 뭐 오월에 올지 팔월에 올지 시월에 올지 십이월에 올지 저 밑에가 언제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지금 아직 물리지 않은 분들은 진짜 일 퍼센트만 담아두세요. 그 일 퍼센트만 자기가 자기 시드에 일 퍼센트 한번 넣어보고 어떻게 될지 한번 우리가 지켜보자고요. 삼월 중순에는 테슬라가 올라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월 중순이라면 네.